안녕하세요. Siwon혜영입니다. 이제 어느덧 설이 다가오면서 봄이 절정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데요. 꽃도 예쁘고 햇빛도 좋다 보니까 요즘 야외 활동 많이 하시죠? 그러다 보니까 저도 자전거 타는 횟수가 늘었는데요. 너무 행복하긴 한데 고민이 생겼어요. 작년에 여름부터 자전거를 열심히 탔더니 광대 쪽에 기미가 살짝살짝 생기기 시작하더라고요. 아무래도 바깥에서 타는 자전거다 보니까 얼굴을 다 가리고 타면 너무 답답하고, 그래서 마스크도 쓰고 고글도 쓰는데도 그 사이에 틈을 가릴 수가 없더라고요. 거기가 딱 그 광대였어요. 결론은 선크림만으로 부족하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여러분께 간편히 붙일 수 있는 자외선 차단 패치, 휴대해서 피부 보호를 해줄 수 있는 제품을 소개해드릴게요. 땀 흘리는 중간중간 패트 선크림 바르면 찝찝하고 백탁 때문에 얼굴도 엉망진창. 너무 싫잖아요. 피부도 너무 많이 건조해지고요. 그런데 코랄 자외선 차단 패치는 자외선만 차단해줄 뿐만 아니라 햇빛을 만나면 요 자외선을 적색광으로 변환해서 피부 케어에 도움을 주는 제품이에요. 너무 신박하지 않아요? 햇빛만 막아주는 게 아니라 그 햇빛을 이용해서 피부 케어에 도움을 준다니까요. 이게 어떤 원리냐면 저희가 광 변환, 즉 적색광으로 변환해서 피부 케어를 해주는 건데 진피 세포를 자극한대요. 그래서 세포 생장을 활성화시키고 붙이는 동시에 콜라겐을 준다든가 이런 피부 탄력에 도움을 주는 패치입니다. 그래서 일석이조, 자외선 차단을 하기 위해서 패치를 붙였는데 운동하는 동안 피부 관리가 되고 있는 셈이죠. 저는 처음 붙였을 때 잘못 붙였다 뗐다 몇 번 했는데 그래도 접착성이 좋아서 잘 붙더라고요. 그리고 북악 다운힐에서 센 바람을 맞으며 자전거를 타고 내려왔는데 어라? 이게 좀 시원하기도 하고 촉촉하기도 하고 얼굴에 달아오르는 열감을 잡아줘서 좀 더 좋았어요. 이게 시원하기도 하고 촉촉하기도 해서 물건이더라고요. 얼굴이 달아오르는 열감까지 잡아줘서 더 좋았던 것 같아요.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실리콘겔을 사용하고 있고요. 그래서 피부가 예민하신 분들도 잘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처음 집에서 나가실 때 요 아이크림을 안에 발라주시고 패치를 위에 붙여주시면 더 케어에 좋다고 해요. 피부는 원래 문제가 생기고 나서 관리하면 비용이 어마어마하게 드는 게 사실입니다.
괜찮지? 여기 가려져서 딱히 이렇게 막 엄청 그렇지 않지?
그리고 원 상태로 복귀되기도 너무너무 힘들어요. 적은 비용으로 간편하게 예방관리를 하는 게 정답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전 이런 분들께 추천합니다. 야외활동 자주 하시는 분들, 그리고 자외선 걱정이신 분들, 눈밑이 예민하신 분들, 그리고 등산, 골프, 러닝, 자전거 모두 다 괜찮아요.
우리 부부가 우리 부부를 지켜준다.
조금의 단점을 제가 발견했는데 저처럼 좀 말이 많거나 빤히 웃으시거나 이러면 땀이 같이 묻으면서 약간 들뜰 수 있거든요. 그럴 때 약간 찹찹 눌러주면 다시 붙더라고요. 그리고 너무 땀을 많이 났을 때는 저는 여기 안에 패치가 여러 개 들어있으니까 교환하는 것도 방법이고요.
오늘은 자외선 차단을 해줄 수 있는 피부 제품을 리뷰해봤습니다. 여러분도 피부 예뻐지고 2023년 라이딩 안전하게 하실게요.
이것도 내가 젊게 만들어줄게.
안녕!
기미 없는 깨끗한 피부를 원하지 않아. 마치 30대 같은 피부랄까. 일로 와봐. 어때? 느낌이? 괜찮지?
음, 괜찮은데?
여기 가려져서 딱히 이렇게 막 엄청 그렇지 않지.
음.